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며 언제나 좋은 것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위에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아니하고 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이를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그 길과 방법을 일말의 의심 없이 담대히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 어디서나 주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언제나 예수님을 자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저희가 모두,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늘 말씀으로 붙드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일월 십구일 토요일 새벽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어느덧 십일월 십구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 그러한 시점이 왔어요. 예배를 준비하다 보니까 문득 그 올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좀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어떤 그 은혜들이 얼마나 풍성했는지를 한번 되짚어 보는 것이 굉장히 의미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별히 내일이죠. 우리 또 추수감사절 예배로 드리게 되는데 또 예배를 준비함에 있어서 우리가 주께 받은 복이 얼마나 됐는지 한번 세어보는 것이, 어, 굉장히 좀 필요하다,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그런 감사한 마음으로, 아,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온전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남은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얼마나 풍성했는지를 한번, 어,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 꼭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일 예배는 스톨링 교회가 아니라 인디안 트레일, 어, 시, 아, 타운홀에서 오전 열 시에 드려집니다. 여러분 이 점 잘 기억하시고 착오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또 내일 예배 때는 성찬식과 더불어서 우리가 세례식을 진행합니다. 어, 세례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어, 주저하지 마시고 꼭 신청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더불어서 내일 세례 받으시는 우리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어, 특별히 예비하신 은혜를 충만히 부어주시기를, 그래서 그 세례식의 그 시간이, 어, 우리 세례 받으시는 분들의 평생의 기억에, 어, 굉장히 복되고 감격스러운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어, 우리 모든 분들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 다니엘 오진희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고 계시죠? 우리 다니엘이, 아, 하나님의 치료하시는 능력을 따라 완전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그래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치료에 가신, 치료를 받아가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예비하신 은혜와 또 섭리가 충만히 넘쳐날 수 있도록 위해서, 어, 계속 잊지 마시고 꼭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시간 우리 잠언 십삼 장 말씀 함께 읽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제십삼 장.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스스로 부한 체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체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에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소원을 성취하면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저희가 방금 잠언 십삼 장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십삼 장 오 절 말씀을 아, 좀 더 집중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언 십삼 장 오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의인의 거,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자, 여러분, 아, 잠언에는 아, 비유나 상징 또는 강조 등과 같은 이런 수사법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대구법이라는 거예요. 이 대구법이 뭐냐면 어떤 문장 안에서 단어와 단어, 또 구와 구가 어떤 대응을 이루면서 어떤 특별한 의미를 강조하는 수사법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예시를 하나 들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잠언 십사 장 십일 절 말씀인데요. 말씀을 제가 일단은 한번 읽어볼게요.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자, 여러분 지금 말씀을 보시면 악한 자와 정직한 자가 대응을 이루고 있죠. 그리고 아, 그 집이 망하는 것과 또 어떤 장막이 흥하는 것이 또 대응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대응을 통해서 우리가 정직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의미를 보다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러한 것이 대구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미 뭐 알고 계셨을 수도 있, 지만 성, 이 잠언 말씀을 계속 읽다 보면 이러한 대구법이 사용된 어, 구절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아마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또 동시에 어, 잠언을 읽으시다 보면 이 구조는 대구법이 맞는데 이 단어와 단어 또 구와 구의 어떤 대응이 뭔가 좀 어색하다라고 느끼실 만한 구절도 많다는 것을 아, 아마 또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오늘 저희가 살펴볼 이 잠언 십삼 장 오 절 말씀도 뭔가 이 대응이 약간 어색하거나 좀 안 맞는다라고 느끼실 만한 그런 말씀이에요. 어떤 점에서 그런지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잠언 십삼 장 오 절, 아까 읽은 말씀인데 제가 조금 이렇게 띄어쓰기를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자, 여러분, 이 말씀이 사실은 대응이 아주 깔끔하게 되려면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거짓말을 좋아한다 라든지, 아니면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정직한 말을 미워한다, 뭐 이런 식의 대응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이 십삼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의인과 악인은 대응이 깔끔하게 되는 것 같은데 거짓말과 갑자기 행위의 흉악함이 대응이 되죠. 그러니까 거짓말이나 거짓말에 사실 대응이 되는 말은 어떤 진실한 말이어야 한다든지, 뭐 행위가 흉악하다와 대응이 되려면 행위가 뭐 아름답다, 뭐 이런 말이 대응이 돼야 되는데, 어, 사실 이십삼 장 오 절의 말씀은 뭔가 대응이 매끄럽지가 않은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매끄럽지 않은 대응을 만나시면 이걸 그냥 가볍게 넘길 게 아니라 왜 이렇게 대응이 뭔가 어색하고 매끄럽지 않은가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 아, 우리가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어, 우리에게 우리 그, 어, 어색한 부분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교훈이 아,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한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 의인이 거짓말을 미워하는 건 매우 마땅하고 또 당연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의 하나님께서 거짓이 없으시고 늘 진실하시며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거짓을 미워하신다고 했습니다. 나아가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마귀가, 사단이 거짓의 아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인해서 사단의 권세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 그 의인들은 거짓말을 좋아할 수가 없는 거죠. 뭐 간혹 가다가 거짓말을 할 수도 있지만 설사 그 거짓말을 한, 했더라도 그 뒤에 절대 마음의 평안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마음의 찔림과 또 이, 어, 부끄러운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반면에 악한 사람들은 거짓말을 즐거워합니다. 그러니까 남을 속여서 곤란에 빠뜨리고 또 그것을 통해서 자신의 안전을 보장받고 또 이익을 취하는 일에 거리낌이 없는 거예요. 어, 거짓말을 한 뒤에도 어떠한 양심의 찔림이나 아, 가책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지만 악인은 거짓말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 잠언의 기자는 이 십삼 장 오 절에서 어, 악인의 어떤 말이 아닌 오히려 그 악인의 행위에 대해서 우리에게 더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잠언의 기자가 어, 이 거짓말에 대응해서 어떤 행위를 강조한 그 까닭은 그 거짓말이 결국에는 그들의 행위를 통해서 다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에요. 자, 오늘 말씀을 다시 보면 행위가 흉악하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 행위가 흉악하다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악취가 난다라는 의미를 동시에 갖고 있어요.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아주 악취가 나는 썩은 음식을 예쁜 그릇으로 덮어놓는다고 해서 그 악취를 가릴 수가 있을까요?
또, 예, 또 다른 예를 들자면 악취가 나는 옷에 어떤 향수를 뿌리고 섬유 탈취제를 뿌리면 뭐 아주 잠깐은 그 냄새를 가릴 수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결국엔 어떻게 되죠? 그 악취와 향수 냄새가 뒤섞여서 더 고약하고 참기 힘든 냄새를 풍기게 됩니다. 아마 다들 그런 경험 한두 번쯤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만약에 있다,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아, 그 사람이 하는 거짓말이 영원히 덮어질 수 있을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거짓말을 즐겨하는 사람들이 하는 가장 큰 착각이 바로 그런 거예요. 들키지 않을 거다라는 착각이죠. 뭐 반대로 생각하면 내가 하는 거짓말이 반드시 들키게 될 거다라고 믿는다면 거짓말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렇게 걱정되는 사람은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잠언은 그러한 착각이 정말 어리석고 미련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은 결코 끝까지 감출 수가 없고 그 거짓말을 하는 사람의 행위를 통해서 그 거짓말이 반드시 드러나게 될 것이다. 그것이 악취를 풍김으로 인해서 결국 모든 사람들이 그 거짓말이 어떠한 것인지를 깨닫게 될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그 거짓말을 한 사람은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을 우리에게 힘주어 가르치려고 한다는 거죠. 자, 사랑하는 여러분, 거짓말은 감출 수 없다는 것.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결국 그것이 드러날 수밖에 없도록 악취를 풍기게 될 것이라는 것. 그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 그것이 오늘 잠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지혜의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왜 거짓말을 할까요? 왜냐하면 거짓말을 했을 때 자기가 얻을 수 있는 유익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 그 거짓말을 해야만 자신의 어떤 상황에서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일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거짓말을 하는 이유가 그것을 통해서 어떤 유익을 얻기 위함이고 나의 안전을 보장받기 위함이라면, 정말 거짓말을 하는 이유가 그것이 맞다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거짓말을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왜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익함을 채워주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고작 거짓말로 얻을 수 있는 유익과 거짓말을 통해서 보장받을 수 있는 안전함이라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거짓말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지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지 않겠어요?
따라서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가시다가 어떤 순간에 하, 거짓말을 해야 되나? 라는 어떤 갈등이 일어, 여러분 마음속에 일어난다면 바로 그 순간 오늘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거짓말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는 것 같이 여겨질 수 있지만 여러분, 거짓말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일입니다. 그리고 악취를 풍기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거짓말이 많은 사람들 앞에 들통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거짓말을 통해서 유익을 얻는 것보다 그 거짓말을 통해서 받는 그 수치가 훨씬 크다는 것을 우리는 결코 간과하지 말아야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 거짓말의 유혹이 우리의 마음을 뒤흔들고 우리를 유혹할 때 그 순간에 정직하게 행동하고 늘 진실을 말할 것을 선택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거짓이 아니라 진실함, 정직함을 선택하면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가 거짓을 통해서, 거짓말을 통해서 얻으려고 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 또 훨씬 더 영원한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믿음 가지고 우리가 늘 정직하고 또 진실함 가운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로 가득 넘쳐나고 거짓말, 거짓말로 얻을 수 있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기쁨과 또 만족과 삶의 안정과 평안이 우리 모든 샬롯 연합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늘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시간 함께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가 거짓을 미워하고 진실과 진리를 사랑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교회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진실함과 정직함으로 칭찬받는 교회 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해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다니엘의 신경과 욕창을 깨끗하게 치료해 주셔서 우리가 다니엘과 건강한 모습, 건강을 완전히 회복한 다니엘과 다시 만날 수 있게 하소서. 우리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한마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계속해서 개인 기도 시간 가져주시고요. 오늘도 거짓이 아닌 늘 진리와 또 정직한 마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그런 복된 하루 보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